폭염에 복면 쓰고 불구덩이 처박힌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? 스위스 길이 바로 코그 낙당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스워런 점 스워런 점 왔다 다다다다다 시발 이거 완전히 좋댔네 제대로 빡세게 내가 리겜 머라이 힐액 소년 점샷 그림이 거 완전 클래식 클리셰 주인공 처만 고통 받고 각자 제고 무릎 팍 바닥 쳐봤고 야망시 새끼야 사실 다 주승혁 그렇게 위함이라고. 이게 백 대로 대가고 위어 청춘만나 박세게 찍고, 미소 보내기 주부터 시작 사랑 좀 머리 위 스탬프. Click, click, pop, pop, 야, 이게 요즘 유행이 나면 한국 힙합 뭐야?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, 새끼들아? 넘어즈도 쓰리고, 인생은 길고 내 음악도 길어, 모험은 시작됐어, 미소, 가자, 렛츠고 s go. 도넛맨 미안해, 마이크 못 줘서 미안해. 빈 먹살 떡화 창모 악당들아 기다려라. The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 okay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와나나나 맘이 내 인생 존나 뻥이. 예. 손쉬운 성공권렸어 예. 몰랐어 실패는 졸라서 쉬운 성공은 화장 바 줄라도 예. 그러니까 폼락폰 포도폰락폰 냉장고 꺼내서 급하게 그 삼킴빌 골라포 예. 어 맘이 손내 인생 존나 뻥예 예. 우주는 겁나게 크고 난 우주의 초밥 초밥. 날따라들린 심사위원님들 나빠 나빠. 맞은 개구리 인생은 길고 내 음악도 길어 모험은 시작됐어 맘에서 가자 렛츠고 도넛맨 미안해 마이크 붙 쳐서 미안해 스윙스팔로코큰 악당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하! 이떤날 복면 쓰해고어박힌 불구덩이 기분을 니들이 알아